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10월 28일 장마감 기준으로 이제 라떼 회원분들한테 드리는 엑셀 중에서 제가 일부만 발췌해가지고 제가 이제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같이 말씀드리면서 엑셀 이렇게 이제 활용하는구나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매주 이제 조금씩 엑셀을 발췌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은 이제 항상 이제 아메리카노 회원분들한테 엑셀이랑 제가 생각하는 시장 생각들 이런 것들 말씀드리고 있고, 금요일에는 라떼 회원분들한테 이제 엑셀이랑 그리고 시장 생각들을 드리는데, 엑셀은 뭐 아시다시피 그 링크를 드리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일주일 정도 다운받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고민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냐를 말씀드리고 싶냐면, 우선 우리가 10월달 시장이 또 안 좋았습니다. 이게 2000년도 초반부터 계속 이제 월 평균 수익률을 그 평균을 내다 보면 10월 달이 항상 수익률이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11월 달을 우리가 잘 고민해 보면 11월, 12월이 수익률이 좀 좋은 편인데, 이제 코스피와 대형주 위주로 플레이해라라고 이제 나오죠. 그리고 코스닥 150. 그런데 지금 지수 상단이 막혀 있으니까 코스피 대형주를 플레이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죠. 하지만 이제 어쨌든 11월 3일 날 이제 FOMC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은 지수가 한 단계 리바운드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최근 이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막 움직이는 거 보면은 그래도 연말에 이제 배당 시즌이기도 하고 그 블랙 프라이데이, 뭐 크리스마스 이런 거 감안했을 때 연말 소비 시즌도 고려를 하면 대형주의 수출 관련된 대형주들에 대해서 잠깐은 반등할 수 있는 뭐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11월 그 3일 날 끝나고 나면 그래도 시장이 좀 호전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월 달은 항상 아, 올해 10월 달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다가 이제 뭐 커뮤니티에 계속 게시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이번에도 얻어맞게 됐는데, 일단 11월 3일 날 FOMC까지는 뭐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끝나고 나면은 뭐 이거 별거 아니었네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1월 3일을 좀 지나갔으면 좋겠고, 당일 이제 또 코스닥 지수가 뚝 빠지길래 오늘 이제 끝나자마자 외국인이랑 수급, 기관 수급들의 어떤 오실레이터를 좀 돌려보고 싶었죠. 이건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외국인 수급이랑 기관 수급을 5일 누적을 가지고 이 두 개를 합친 거예요. 외국인과 기관의 그 수급의 강도를 그 MACD랑 오실레이터 데이터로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그래프로 표현을 해본 거죠. 시가총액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래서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합산의 강도가 감소를 하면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 거고, 외국인과 기관의 합산의 강도가 반등을 하면은 시장이 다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어떤 그림을 가지는 건데, 이게 이제 뭐 항상 이제 아시다시피 oscillator라는 게 이게 변곡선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최근 이제 그 코스닥은 오히려 반등하고 있는 국면, 그러니까 매도의 강도가 좀 떨어지고 있는 국면인데, 어쨌든 오늘 이제 조정 받았지만 그래도 매도의 강도가 좀 떨어지고 있어서 크게 우려할 만한 조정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IT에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수급 강도를 보면은 그래도 외국인은 좀 팔고 있어서 그런 건지 어쨌든 삼성전자는 조금 여전히 이제 좀 둔하지만 하이닉스는 오히려 좀 탄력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굳이 만약에 이제 IT 반도체 바닥론이 있는데 그 바닥에 따라서 우리가 하이닉스를 선제적으로 좀 채워 넣는 거를 해야 된다고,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중 둘 중에 선제적으로 채워 넣어야 된다고 하면은 뭐 하이닉스를 좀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저도 이제 디램 가격이 더 떨어지고 있어서 손이 그렇게 썩 나가고 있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좀 더 valuation player로서 선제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하이닉스를 채워나가는 게 맞을 수도 있죠. 때마침 이제 이것도 제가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의 어떤 영업이익을 2022년도 실적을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연말이니까 2022년도 실적을 이렇게 이제 3개월 동안 3개월 이내에 혹시 누군가가 가장 최신의 어떤 실적을 썼는데 그 실적이 컨센서스 기존의 어떤 예상 실적 추정 영업이익의 가장 최상단을 기록하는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랑 날짜가 언제냐를 이제 보는 거죠. 보면은 하이닉스가 10월 27일 날 신금투에서 기존에 있었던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 대비해서 가장 이제 세게 쓴 애널리스트가 등장했다. 2022년도 실적에 대해서 가장 세게 쓴 애널리스트가 지금 신금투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신금투 보고서를 좀 보시는 것도 맞지 않을까. 이게 아마 연간 전망 자료로 이제 제가 추정이 되는데, 연간 전망 기준으로 2022년도 실적에 하이닉스의 컨센서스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나마 이제 하이닉스는 value player라고 하면은 bottom에서 조금 가지고 가는 것도 맞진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저는 사실 손이 안 나갑니다. 제가 손이 안 나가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이제 엑셀 데이터 중에 하나가 이 랭킹을 업종, 주도 업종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업종별로 다 종목들을 다 집어넣어 놨어요. 업종별로 종목들을 다 집어넣어 놨고, 반도체라고 하는 업종도 있는데 이 반도체가 아직까지는 하위권입니다. 이 반도체는 제가 뭘 집어넣어 놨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딱 두 개만 넣어놨어요. 여기 반도체가 여전히 하위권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구성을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아시다시피 이제 추정 이익 비율, 얼마나 이제 이익을 변경을 해서 좋게 수정을 하느냐, 그 다음에 그리고 valuation이 이제 12개월 forwarding PER과 올해 이제 예상 그 PBR, 그리고 목표가 대거랑 투자 의견 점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느냐, sentiment 이런 것들을 보고, 그다음에 성장성 이런 거, 그리고 트렌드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이렇게 이제 10%씩 다 집어넣은 거예요. 가중치를 줘가지고. 그래서 이 여기 이제 상단에 해당하는 종목군들을 가급적 플레이하려고 하는 거죠. 그게 여기 상단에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대표 종목군들을 바스켓으로 가져가면은 크게 시장에 이제 소외되는 행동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뭐 제가 컨센서스를 이 엑셀 파일은 이제 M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3개월 컨센서스를 기준으로 했고, 좀 더 민감하게 이제 제가 하기 위해서 1개월 컨센서스를 한 달 평균의 컨센서스를 M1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만들어 놨는데, 가장 민감한 걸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아, 2차 전지가 최근에 좀 조정받으니까 이거 뭐 LFP 배터리 이슈도 있고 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막 이제 최근 이제 상대적으로 좀 수익률도 안 나오고 이러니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고민했을 때 여기서 이제 제가 보는 거는 왜 이 업종이 상단에 위치해 있는 이유가 뭐냐를 보는 거죠. 일단 2차 전지를 보시게 되면 2022년도 EPS 증가율을 보시게 되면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2차 전지는 여전히 끌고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죠. 이게 막 여기 중간 이하로 막 튕겨 나가게 되면은 좀 걱정을 하겠는데, 지난주에도 상위권에 있었다. 그리고 지난주에 엔터가 최상위권이었고, 지난주에는 제가 메타버스랑 원전이랑 그리고 DDR5 이런 것들은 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사진이랑 이번 주랑 좀 비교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같이 넣어놓는 건데, 이번 주부터는 DDR5랑 2차전지랑 원전 이런 걸 좀 넣어봤죠. 넣어봤더니 생각보다 DDR5는 그렇게 세지는 않았고, 오히려 이제 원전이랑 그 여기 메타버스가 여전히 세다. 미디어랑 그리고 엔터 이렇게 이제 강한 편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저는 이제 이쪽 관련된 주도 업종들이 여전히 강한 것 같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지난주에 반도체 소재가 한 요쯤 있었는데 좀 더 올라왔더라고요. 이제 하나머티리얼즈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종목을 막 여러 개를 다 집어넣은 게 아니고 제가 제 입맛에 맞는 어떤 대표 종목들을 좀 집어넣은 거라서 이 안에 가서 이제 종목들을 다 봐야 돼요. 어떤 종목이 이제 이 추정 비율이 가장 세게 들어왔는지, 그리고 가장 많이 산 게 뭔지. 그래서 이 추정 비율이랑 요 두 가지에 부합한 종목이 뭘까? 이렇게 고민하고, 아, 그 종목이 그럼 지금 현재 주도주라고 생각하면 내가 추격 매수라도 해서라도 일단 이 바스켓으로 좀 구성을 해놓고 있으면 크게 시장에 소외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3개월 단위 컨센서스로 만든 것도 데이터를 보게 되면 여전히 2차 전지는 그래도 상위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비철은 이제 고려아연이랑 풍산 두 개밖에 없는 거라서 고려아연 때문에 아마 이게 올라왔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민감한 데이터를 제가 선호하는데, 왜냐하면 최근 시장은 굉장히 순환매가 빠르니까. 근데 이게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러지 않아요. 여전히 이쪽에 있는 것들이 상위권을 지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주랑 제가 이건 매주 쳐다보면서 아, 여전히 시장 성격이 요런 엔터나 미디어나 이런 쪽, 뭐 메타버스는 이제 최근에 넣었으니까 미디어, 엔터 미디어 이런 쪽으로 그 비제조업 쪽으로 계속 좀 쏠리고 있구나. 그리고 시장에서 원전이나 이런 2차전지 쪽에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의료기기가 올라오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 의료기기 하면은 이제 미용 의료기기 제가 섞어놨는데, 특히 이제 제이시스 메디칼이나 뭐 클래시스 이쪽을 좀 넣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쪽에서 좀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런 업종들을 여전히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뭐 비메모리도 이 비메모리까지 해서, 그러니까 이걸 계속 보다 보면은 꾸준히 요 상위권에 머물러 있는 애들이 있어요. 잠깐 올라왔다가 뒤로 튕기는 애들 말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선이 저 밑에 있었는데 최근에 좀 올라왔죠. 그래서 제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조선도 이 상위권까지 정말 올라올 수 있을까? 이런 이제 고민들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 업종 중에서 최상단 업종에서의 한 종목씩 두 종목씩 골라가지고 바스켓 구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길게 끌고 갈 종목도 바스켓으로 구성하면서 저는 포트폴리오를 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쪽에 저는 쏠려 있는 시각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반도체 쪽에서 반등을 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뭐 컨센서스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2020년도에 최고가를 쓴 애널리스트 보고서가 있으니까 이걸 좀 찾아보고 읽어보고 고민도 다시 한번 해보고 일주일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어떤 상황이 있는 상황, 일주일 정도 고민을 해보고, 또 물론 이제 이런 방법이 있죠. 우리가 이제 바벨 전략이라고 해서 여기 최상단에서 이제 바스켓으로 가져가고 이 bottom에서 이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한두 개 픽업하는 가능성은 있죠. 뭐 대선 테마, 대선이 이제 본격적으로 활성화되면 건자재 이런 것들도 다시 이제 주목받으면서 반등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반도체 이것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계절성으로 보게 되면은 늘 이제 11월과 12월에는 코스피와 대형주들이 셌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도 자세히 고민해보면 삼성전자는 특히 이제 배당 관련된 기대감도 있을 것이고, 연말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그 반도체 쪽은 마켓 중립, 그냥 시장 비중 맞춰놓고 뭐 underweight 해놓은 거를 이제 시장 비중 맞춰놓고 그냥 이제 따라가게 만들어 놓고 연말을 끝까지 이제 크게 터져가지고 삼성전자 갑자기 반등해가지고 터지지 않도록 세팅하는 그런 전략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반도체도 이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제가 좀 더 많은 그 종목들을 플레이하면서 그 액티브 매니저 생활을 계속 하고 있었다면, 개인 투자자니까 ALI 이것만 그냥 해가지고 플레이하고 말아버리지라고 하지, 만약에 이제 액티브 매니저라면은 여기 이제 위주로 끌고 가면서 이 bottom권에 반도체도 좀 채워 넣어주고 이렇게 아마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은 지금 우리의 고민은 2차 전지랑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게 끝이냐 아니냐, 아니면 단기적으로 이거를 좀 줄여야 되느냐 이런 건데, 아직까지 제가 보는 데이터로는 상위권에 유지가 되어 있어서 한 1, 2주 더 봐야 될 것 같다. 특히 이제 뭐 메타버스는 제가 뒤늦게 넣다 보니까 차트가 너무 서 있어서 실제로 이제 편입하자고 말씀은 못 드렸었는데, 일단 2차 전지를 고민스러운 게 2차 전지가 뭐 크게 조정은 안 나오고 한 1, 2%씩 이제 지금 변동폭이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차 전지 엔터 이런 거 끌고 가면서 여전히 이제 이 상위권에 있는 주도 업종들이 혹시 바뀔 수 있을까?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주도 업종이 어떻게 되는지를 항상 고민하고 이 주도 업종 내에 있는 종목만 골라서 사도 포트폴리오 충분히 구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업종에서 업종이 안 좋은데 혼자 나 홀로 괜찮은 종목을 살 거냐, 아니면 업종이 좋은데 혼자 안 좋은 종목을 살 거냐, 이런 고민들을 여쭤보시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업종이 좋으면 저는 그 주도 업종을 그 핵심 주식이랑 주변주로 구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핵심 주식이 뭐냐면, 자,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아, 얘네들 뻔하지 뭐, 메타버스 하면은 이 종목은 무조건 포트폴리오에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종목이 제가 생각했을 때 핵심 주식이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메타버스 관련주인데 이거 시장에서 잘 모르는 것 같아, 이게 이제 주변주잖아요. 근데 저는 뭘 플레이하냐면 일단 시장에서 잘 아는 것만 다 잡아넣어도 포트폴리오의 종목수가 넘쳐요. 그렇기 때문에 막 밑에 있는 시가총액의 주변주까지 굳이 사러 내려가진 않아요. 그게 upside potential이 엄청나게 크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렇게 업종 분류해놓고 여기서 이제 대표 종목들만 플레이해도 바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반대로 해당 업종 예를 들어서 안 좋은데 안 좋은 업종 중에서 혹시 뭔가 호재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좋아지는 종목들을 사자라고 하는 그 보고서가 있으면 그냥 저는 사실 안 삽니다. 왜냐면 그 업종이 안 가면 상단의 어떤 valuation re-rating이, 업종의 valuation re-rating이 없는데 밑에서 애가 암만 치고 올라봐야 이 그로스에 해당하는 수익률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은 그 바닥에서 업종이 안 좋은데 걔가 좋아지는 이유는 뭐 일시적으로 보통 갑자기 이제 뭐 일거리가 더 많아지거나 아니면 경쟁사가 좀 마탱이가 가서 일거리를 좀 더 받거나 아니면은 그 하청업체인데 상단에 있는 회사가 갑자기 일을 중단하고 그 일을 하청업체가 얻어서 이제 더 하게 되다 보니까 매출 볼륨이 좀 커지면서 이익 그로스가 커지는 건데, 이게 사실은 주가가 올라가긴 하는데 valuation re-rating까지는 기대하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섹터 자체가 valuation이 재평가되고 있지 않으니까 PER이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뭐 섹시하다고 생각하면서 막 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종목을 그렇게 많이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종목 펼쳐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종목들만 지금 두 종목씩만 사도 지금 이게 지금 여기 하면은 9개잖아요. 18종목 나와요. 그것만 관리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꼭 이제 뭐 산다면은 고민하는 건 제가 항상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 큰 시가총액의 기업들이라서 걔네들이 움직이면은 이 시장에서 굉장히 소외되는 가능성이 있어서 이 bottom에서 만약에 반도체가 있는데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시장에서 반등하면서 움직이면 그건 좀 고민할 만한데, 굳이 이제 그 여기 있는 종목들 업종, 저 여기에 속해 있는 업종들은 가급적 플레이하지 않죠. 그나마 이 안에서 이제 여기로 이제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바벨 전략 개념으로 좀 플레이를 하긴 하는데, 그래봤자 한두 종목. 여기에 있는 종목들을 막 여러 더 많이 집어넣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항상 여기 있는 종목들은 두 종목, 세 종목을 넣는다면 여기 있는 종목들은 끽해봐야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저는 이거를 보면서 아, 내가 이제 포트폴리오가 시장의 주도 업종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여기 지난주랑 이런 게 비교했을 때 여기에서도 매주 이걸 보면서 혹시 내가 이제 생각하는 업종이 뒤로 튕겨나가지 않는지, 그래서 제가 2차전지가 뒤로 튕겨나가나 안 튕겨나가나 오늘 한번 더 돌려본 거예요. 왜냐면 오늘도 좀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뒤로 튕겨나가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아직까지는 이제 이쪽 업종들을 꾸준히 좀 끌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조금 조정받았다고 패는 건 아닌 것 같고, 만약에 이게 큰 폭의 어떤 리스크가 있다면 어차피 우리가 리스크 관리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코스닥 지수가 3일, 5일, 11선을 모두 이탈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현금 비중을 늘리게 되니까 타격을 받더라도 그 이쪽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도 업종이 또 뭔가 바뀌게 되면은 우리가 비중 조절이나 또는 업종 교체를 통해 가지고 주도 업종을 계속 따라갈 수 있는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걸 자꾸 만들어 놓는 이유가, 아니 메타버스가 지금 차트가 바짝 서 있는데 사실 이거 메타버스를 일찍 좀 넣어놨으면은 이걸 좀 일찍 발견을 했을 수도 있죠. 근데 사람이라는 게 뭐 새로운 거를 보고 막 흥분해서 막 사는 사람도 있지만 저 같은 사람은 이게 숫자가 나오는 건가라고 이제 항상 고민하는 스타일이라서 그 은연중에 이제 깔려 있는 게 value player의 어떤 그 DNA가 녹아 있다 보니까 인간이 저도 저는 약간 value and growth 이런 걸 두 가지를 섞어서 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섞는다는 것 자체가 value에 대한 DNA가 머릿속에 녹아 있다 보니까 이게 되는 건가? 엔터나 미디어는 손이 나가는데 메타버스 이거 너무 이제 꿈 플레이 아니야? 근데 그런 것도 먹을 줄 알아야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데 제가 이제 좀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런 걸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주도 업종상으로는 이쪽으로 계속 좀 보고 있다라고 보고 이쪽으로 계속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2차전지가 여전히 상위권에 있고 2차전지 엔터 상위권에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3개월 컨센으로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뭐 LX가 이제 LX 세미콘이죠. LX 세미콘의 컨센서스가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왜 그럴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이제 보는 거고, 이렇게 이제 다 분류를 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보시면서 아, 내가 주도업종을 나는 왜 항상 종목을 사면은 시장에 소외받을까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런 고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자꾸 보는 거가 나는 시장에 소외되지 않는 플레이어가 돼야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고, 물론 이제 bottom에서 이런 거 이제 시장에 소외되는 거를 잘 잡아가지고 시장에서 주목받을 때까지 버티는 분들도 있는데, 제 성격은 그게 안 돼가지고 저는 이제 되는 데서 놀고 싶은 그런 사람이라서 계속 되는 것들이 계속 꾸준히 머물고 있는지 뒤로 튕겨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플레이하는 사람이라서 일단 제 생각은 2차전지나 엔터는 여전히 상위권에 있으니까 그래도 지금 현재 오늘 28일날 조정받았다고 너무 겁낼 필요는 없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이렇게 엑셀 자료들 한 5개나 지금 말씀드렸는데 이거 말고 다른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것들 이렇게 계속 로테이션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